안녕하십니까. 저는 고려이십일 행정사 사무소의 임현 행정사입니다. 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은 현행 시행되고 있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일부로 시행되고 있는 현행 도로교통법 어, 백사십팔 조의 이, 예, 제백사십팔 조의 이, 예, 형사처벌 규정인데 일 항은 이제 음주운전 또는 이 항은 음주측정 거부입니다. 음주운전이나 또는 음주측정 거부를 이 회 이상 위반한 경우에는 어, 형사처벌 규정을 백사십팔 조의 이 제일 항에서 규정하고 있고, 제이 항은 어, 단순 음주측정 거부입니다. 예, 이 과거에 전력이 없는, 어, 이번이, 어, 음주측정 거부가 처음인 과거에 음주운전이나 음주측정 거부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어, 음주측정 거부를 한 경우에, 어, 처벌을 규정하고 있고, 그 처벌의 정도를 이제 법정형을 여기 규정하고 있습니다. 백사십팔 조 이 삼 항은 이제 단순 음주운전, 예, 음주운전, 처음에 음주운전의 경우에 음주운전의 과거가 전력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어, 를 포함하지 아니하고, 어, 단순히 음주운전을 했을 경우에 혈중 알코올 농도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법정형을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현재의 도로교통법 제백사십팔 조의 이와 관련한, 어, 형사처벌에 관계된 이제 법정형입니다. 그런데, 어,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오일에 헌법재판소에서는 구도로교통법 중 음주운전 이 회 이상을 한 경우에 가중처벌을 하고 있는 그 가중처벌 규정에 대해서, 어, 위헌 결정을 했습니다. 그것은, 어, 무엇이냐 하면, 이것은 현행 도로교통법이라고 말씀드렸지만 헌법재판소의 대상이 된 구도로교통법은 현행 도로교통법 제백사십팔 조의 이 제일 항에서 이 개인형 이동장치, 예, 개인형 이동장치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법 구조나 법정형이 동일합니다. 그래서 헌재에서 구도로교통법 제백사십팔 조의 이 제일 항과 관련해서 음주운전 이 회 이상의 경우에, 어, 위헌 결정을 했기 때문에 현행 도로교통법 중에서 제백사십팔 조 이 제일 항에 관한 그 위헌 결정의 내용은, 어, 동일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그거, 그러한 위헌 결정의 영향을 그 결정을 반영하지 아니하고 기소하고 판결을 한다면 또 이제 동일한 형사 피고인이 이에 대해서 이제 그 헌재로 사건을 넘기면 또 위헌 결정이 날 소지가 매우 크기 때문에, 어, 위헌 결정, 구도로교통법에 대한 위헌 결정을 그대로 현행 도로교통법에도 반영을 해가지고 이에 대해서 이제 그 경찰에서는 이제 수사 그 방침이라고 해서 그 음주운전 이 회의 경우에 뭐 또 음주 측정의 경우에, 음주 측정 거부의 경우에 수사 방침을, 어 이제 그 예, 언론 보도를 통해서 나왔기 때문에, 어 수사 방침에 대해서 제가 언론 보도 내용을 이제 말씀드린 바가 있고, 또 그 경찰 말고 검찰에서도 현재 그 수사 중인 것은 이제 단순 음주운전 규정을 이제 적용을 하고, 어, 지금, 어, 검찰에서 사건을 법원으로 넘긴 경우 기소, 하, 기소를 했고 확정된, 확정되기 전에는 이 공소장 변경 등의 조치를 통해서, 에, 그 위헌 결정 난 그 내용을 이제 반영할 수 있도록 하고, 어, 확정된 사건에 대해서는 이제 재심 청구가 있을 경우에, 어, 다시 이제 공소장 변경을 등을 통해서 위헌 결정 난 그거, 그 내용을 이제 반영될 수 있도록 하라라고 해서 대검찰청에서 그, 어, 일선청에다가 업무 지시를 이제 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언론 보도 내용에 따르면 여기에서 음주운전 이 회 이상의 경우에, 아, 이에 대해서 이제 가중처벌한 규정이 이제 효력이 상실돼 버렸기 때문에, 어, 이제 재심 청구라든가 그, 그렇게 할 경우에, 예, 현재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사건들 중에 그 하나인, 예, 국민의힘 장제원 어, 의원의 아들 그 래퍼 노엘 같은 경우에도, 어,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서, 어, 수혜 혜택을 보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그 노엘의 경우에는, 어, 음주운전 등을 원인으로 해서, 음주운전 등을 원인으로 해서 징역형의 집행유예 기간 중에 그 기간 중에 음주 측정 거부 등을 원인으로 해가지고 지금 현재 재판에, 재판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공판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그 노엘도, 어, 이 수혜를 볼 것이다 라는 취지의 이제 언론들이, 언론 보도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서는 헌법재판소에서 그 대상이 된 것은 음주운전 이 회, 음주운전 이 회 이상의 경우에 그 헌재의 결정이 된 것인데, 여기에도 이제 측정 거부의 경우에도 여기에 해당하는 것으로 뭐 그 포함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렇게 해서 포함되는 것, 될 수 있는 것처럼 해서 노엘의 경우에도 수혜를 볼 것, 볼 수 있다라는 취지로, 어, 언론 보도에 여러 번 됐었고, 또 이에 대해서 저도, 어, 영상으로 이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최초에 십일월 이십오일에 위헌 결정이 나고 이십육일에 최초 이와 관련한 그, 어, 영상에서 말씀드리면서 명백히 헌재의 이번에 심판이 대상이 된 것은 음주운전 이 회의 경우에만 해당이 되고 측정 거부는 해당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주운전 이 회 이상의 경우에만 해당이 되고, 왜냐하면 그 헌재의 그 결정 요지를 보면 음주운전 이 회의 대상이 된다라고 돼 있기 때문에 그거를 아무런 뭐 근거 없이 무한히 확장해서 확장 해석을 그 해서는 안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음주운전 이 회 이상에만 되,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음주운전 이 회가 음주운전 이 회 이상, 그러니까 음주 수치가 산출되어진 음주운전 이 회 이상의 경우에만 헌재 판결, 현재 결정에 의해서 위헌이 된 것이고, 음주운전 이 회 이상이, 이, 이 회 이상이 아닌 경우, 그러니까 과거에 몇 년 전에 음주운전이 있었고 이번에 측정 거부다라고 하면 음주운전 이 회 이상이 아니기 때문에 헌재 결정에 의하면 심판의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위헌이 아니다라는 것이고, 과거에 음주 측정 거부가 있었고 이번에 음주 측정 거부가 있었다, 이것도 아니라는 것이고, 과거에 음주 측정 거부가 있었고 이번에 음주운전이다, 이것도 아니라는 것이고, 과거에 음주운전이고 이번에 음주운이, 음주운전이다, 이렇게 음주운전만 이 회 이상의 경우에만 헌재의 위헌 결정 효력이 미친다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예, 그래서 헌재의 위헌 결정이 있고 나서 그에 따른 후속 조치로서 어, 법원에서는 법원대로 위헌 결정의 효력을 반영해서 재판을 해라라는 내용이 있었고, 업무 관련 뭐 권고 내지는 지시가 있었고, 검찰에서도 대검찰청에서 이 위헌 결정과 관련해서 최초 지시는 음주운전 이 회 이상과 음주 측정 거부까지 포함해서 어, 위헌 결정의 그 내용을 반영해서 공소장 변경 등을 하라라고 업무 지시를 했고, 또 경찰에서도 이와, 이에, 이와 관한, 이에, 이에 대, 이와 관련한 그 수사 방침을 언론 보도 내용으로 이제 보도가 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어, 검찰에서 이 내용과 관련해서, 어, 측정 거부의 경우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측정 거부의 경우에는 헌재의 위헌의 효력이 미치지 않는다. 그래서 음주운전 이 회, 음주운전 이 회 이상의 경우에만, 어, 헌재의 위헌 결정에 의해서 효력이 상실됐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만 반영하고, 그렇지 않은 나머지 경우의 경우에는, 어, 나머지, 어, 나머지 경우에는 반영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어, 국민의힘 장제원 의원의 아들 래퍼 노엘의 경우에는 음주운전으로 인한 징역형의 집행유예 기간 중에 음주운전이 있었고, 그 집행유예 기간 중에 음주 측정 거부라고 하는 음주운전이 아니기 때문에 징역형의, 어, 집행유예 기간 중에 측정 거부를 한 사안에서 음주운전 이 회 이상에 해당하지 않아서 헌재의 위헌 결정의 효력이 미치지 않기 때문에 최초대로 구도로, 그 최초대로 도로교통법 제백사십팔 조의 이 제일 항 가중처벌 규정을 그대로 적용해라 라고, 어, 다시 업무 추가 지시를 그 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언론 보도 내용을 토대로 해서, 어, 그 관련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영상의 끝부분에는 관련 영상이 연결되어 있으므로 필요시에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언론 보도 내용인데요. 그 내용, 제목을 먼저 보시면 장제원 아들 윤창호법 위헌 혜택 못 받아 음주 측정 거부 가중처벌 유지라고 돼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시면 헌법재판소가 이 회 이상 음주운전을 한 경우, 그러니까 이 회 이상입니다. 이 회 이상 무엇을 음주운전만 해당합니다. 음주, 이것은 구도로교통법 제백사십팔 조의 이 제일 항에서 음주운전 이 회 이상만 해당하고 측정 거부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한 경우 가중처벌하도록 정한 이른바 윤창호법 조항의 위헌 결정을 내렸으나 검찰이 음주 측정 거부 재범 사건은 기존대로 가중처벌 조항을 적용했다는 입장을 밝혔다. 이것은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오일에 이거 위헌 결정을 했고 이십육일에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릴 때, 어, 저는, 어, 저는 이렇게, 어, 측정 거부는 해당하지 않는다고 명백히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대검찰청은 일 일 헌재 결정의 심판 대상 및 결정 이유 등을 종합 검토한 결과 음주 측정 거부에는 위헌 결정의 효력이 미치지 않는다며 음주 측정 거부 재범 사건, 음주 측정 과거에 있었고 이번에도 음주 측정, 음주 측정이 두 번 이상 있을 때 하고 과거에 음주운전하고 이번에 측정 거부가 결합된 사건, 그러니까 순서가 뒤바뀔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음주운전만 이 회 이상입니다. 음주운전 이 회 이상의 음주운전, 음주운전만 이 회 이상의 경우에만 위헌 결정의 효력이 미친다라는 것이고 그 나머지는 가중처벌된다라는 겁니다. 왜냐? 헌재 위헌 결정의 효력이 미치지 않기 때문에. 헌재는 앞서 지난달 이십오일 음주운전 금지 규정을 이 회 이상 위반한 사람에게 이 년 이상 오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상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한 도로교통법 제백사십팔 조의 이 제일 항의 위헌 결정을 내렸다. 그런데 제일 항 전체가 아니라 음주운전 이 회 이상이라는 얘기죠. 예, 이 회 이상의 음주운전, 음주운전 이 회 이상에만 해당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대검은 이후에 어, 이것은 이제 대검에서 어, 추가 후속 조치, 추가 지시사항 해가지고 대검찰청에서 일선청에다가 지시를 내렸습니다. 아, 이후에 이십육 일 수사 중인 사건을 음주운전 일반 규정으로 기소하라 라는 거죠. 수사 중인, 수사 중이기 때문에 기소하기 전에 음주운전 일반 규정, 그러니까 도로교통법 제백사십팔 조의 일 항, 이것은 가중처벌 규정이기 때문에 그거 말고 백사십팔 조의 삼 항으로 빠질 겁니다. 아까 이 항은 이제 음주 측정 거부거든요. 이 항은 음주 측정 거부이기 때문에 예, 이 항은 음주 측정 거부입니다. 그러니까 백사십팔 조의 이 제삼 항 이것으로 빠진다는 얘기죠. 단순 음주운전으로 예, 그렇게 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구형을 해라. 그리고 재판이 진행 중인 사건은 재판이 이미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가중처벌 규정을 이제 이미 적용이 공소장에다가 이제 기재를 해놨기 때문에 가중처벌 말고 일반 규정으로 이제 공소장을 변경해라. 예, 공소장을 변경하고 그 다음에 피고인을 위해서 상소해서, 어, 공소장을 어쨌든 변경해서 이제 일반 규정으로 적용하라는 얘기죠. 어, 결론적으로 그것이고요. 이미 확정된 사건은 이제 재심 청구가 있, 있게 되면 예, 다시 공소장 변경하라. 어떻게? 가중처벌 규정에서 다 일반 규정으로, 일반 규정으로. 다시 보시면 백사십팔 조의 일 항 일 항 그 음주운전 이 회 이상 이것을 적용하지 말고 뭐 아마 사망, 사망이죠. 적용할 게 다른 게 없으니까 백사십팔 조의 이 제삼 항을 규정하라, 아, 적용하라 라는 뜻입니다. 그러자 일각에서는 이 대검에서 추가 아, 후속 조치, 예, 지-, 아, 대, 대검에서 이에 따른 위헌 결정에 따른 후속 조치, 예, 지시사항에 대해서도 이제 별도 영상으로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러자 일각에서는 도로교통법 위반 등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 장제원 국민의힘 의원 아들 노엘, 본명 장용준이 위헌 결정의 수혜를 볼 것이라는 지적이 나왔다. 예, 이런 지적이 나왔었고요. 이에 대해서도 이제 별도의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장 씨는 구월 십팔일 오후 열 시 삼십 분쯤 서울 서초구 반포동에서 벤츠 승용차를 몰다가 다른 차와 접촉사고를 내고는 음주 측정과 신원 확인 요구하는 경찰관을 밀치고 머리를 들이받은 혐의로 일 심 재판을 받고 있다. 지금 재판 중입니다. 공판 절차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장 씨는 이천십구 년 구월에도 음주운전 혐의로, 여기서 음주운전 혐의가 있었고 이번에는 측정 거부, 예, 측정 거부, 음주 측정과 이거를 이제 거부한 거죠. 그래서, 어, 이번에는 음주 측정 거부 등, 예, 예, 공무집행 방해, 또 무면허 운전 이렇게 등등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 전에 이천십구 년 과거 전력은 음주운전 등의 혐의로 징역 일 년에 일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 선고받은 전력이 이, 있었고, 이 집행유예 기간 중에 이번에 측정 거부 등의 혐의로 이제 현재 재판, 재판을 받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헌재 결정에 따라서 이, 이 장용준, 이, 어, 래퍼 노엘과 관련해서도, 예, 여러, 여러 차례 영상에서 이제 설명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헌재 결정에 따라 장씨 사건에도 현재 적용된 윤창호법이 아닌 음주운전 일반 규정에 적용된 새로운 공소장으로 변경될 것이라는 예측이 나왔다는 얘기죠. 그때, 아, 이런, 어, 여, 그, 이, 이 내용에 대해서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영, 다른 영상에서, 어, 몇 차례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이 노엘뿐만 아니라, 어, 이런 경우에도, 어, 이제 많이 수혜를 보게 될 것이다. 그런데 이번에 오늘 대검이, 대검이, 대검찰청이 오늘 음주운전과 음주측정 거부가 결합된 경우에는 가중처벌 조항을 적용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대로 적용하겠다는 입장을 명확히 하면서 장씨 공소장의 변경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대검찰청에서는 이제 최초의 그 일선청에 지시한 것과는 다르게 음주운전 이 회, 예, 사십사 조의 일 항 음주운전을 이 회 이상 운전한 경우에만, 경우에만 그 헌재의 위헌 결정의 효력이 미친다고 보고, 이에 대해서는 이제 단순 음주 운전 규정으로 공소장 변경 등을 이제 하라라고 추가 지시를 한 것이고, 그 이외에, 어, 측정 거부라든가 이렇게 겨, 결합이 되어 있는 것은 음주운전 이 회 이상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종전대로 일 항 가중처벌 규정을, 어, 적용해서 처리하라라는, 어, 언론보도 내용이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의 내용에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대댓글이나 별도의 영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